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인생이 가장 극적으로 변한 사람. 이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박멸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신학자잖아요. 성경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대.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인 거예요. 다른 사람이 메시아일 수는 있어도 예수라는 저자는 메시아일 수가 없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십자가에 달려서 저주 가운데 죽은 자가 살아계신 겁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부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바울은 자기가 알고 있는 성경을 처음부터 통째로 다시 묵상을 했을 거예요. 신명기 말씀처럼 예수가 저주받아 죽은 거 맞다. 저주받을 자여서 저주받은 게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셨구나. 내가 받을 저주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하신 거구나 깨닫게 된 겁니다. 엄마 얼굴에 심한 화상 흉터가 있어서 엄마를 부끄러워하고 우리 엄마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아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좀 크고 나서 엄마 얼굴에 화상이 왜 생겼는지 이웃 사람들한테 들었던 거예요. 집에 불이 났을 때 자기만 집에 있었는데 엄마가 생명을 걸고 그 집에 들어가서 자기를 구해내느라 엄마 얼굴에 화상이 생겼다는 겁니다. 화상의 의미가 달라지겠죠. 이제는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 되죠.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저주받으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났더니 십자가의 복음이 부끄러운 게 아니고요, 자랑이 되는 거예요.